주행감 엄청 좋아요. 신차 가격이 얼만데? 천만 원대에서 이런 주행 질감을 느낄 수 있는 차가 있나 싶을 정도. 이 정도 주행감 안 나오면 <laughs> 하체감도 너무 좋고요. 깨끗하게 잘 탔네. 근데 실제 여기 오너님들이 엄청나죠. 얘가 육만 원 넘으면 장거리 주행 시에는 칠백 킬로미터 정도를 주행을 한다. 삼만 오천 킬로미터밖에 주행 안 했는데 천만 원대란 말이에요. 진짜 미친 가성비예요.
어,
신차 가격이 얼마인지 아세요?
칠천만 원대?
아, 형님도 아시구나. <laughs> 신차 가격이 무려 칠천이백이십삼만 원짜리거든요. 중고차 시장에서 얼마에 구매할 수 있냐면요, 천만 원 후반대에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우와.
주행거리가 막 십만 킬로 막 이렇게 되는 게 아니에요. 실내 인테리어 한번 봐주세요. 하, 이쁘잖아요. 무슨 항공기 뭐 비행기 안에 조종석 같은 닥 브라운 박사님 아세요 혹시?
백투더 퓨처?
어, 아시는구나. <laughs> 자, 그 박사님이 뭐 과거나 미래를 오갈 때 타고 다니던 차 있잖아요.
어.
그런 느낌이야.
음.
중고차 시장의 최고의 가성비 에스유브이 이천이십삼 년형에 삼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한 이만 원 차가 있나 진짜로? 주행거리만큼이나 아주 깔끔하게 잘 관리해 주실 최고의 가성비 에스유브이 함께 가시죠. 안녕하십니까, 킹카티비입니다. 저희 킹카티비는요, 항상 차량을 선별할 때요, 우리 가족이 탑승한다는 마음으로 항상 꼼꼼한 정비를 하여 차량을 출고하고 있습니다. 백 퍼센트 리프트를 띄어 하체 점검 및 엔진오일 교환하여 출고하고 있습니다. 구독자 형님 누님들 편안하게 드라이빙할 수 있는 차량으로 소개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많이 사랑해주세요 형님들. 안녕하십니까, 킹카 구독자 시청자 형님 누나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수소 전기차로 오늘 준비를 했습니다. 킹카에서요, 올렸다 하면 너무나도 빨리 나가는 가성비 에스유브이 렉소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신차 가격이 어마무시하잖아요. 칠천이백이십오만 원을 하던 렉소 차량을요, 천만 원 후반대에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주행거리가 많은 차량이 아니고요, 삼만 오천 킬로미터밖에 주행 안 한 주행거리도 아주 짧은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 차량은 페이스리프트를 한번 거친 차량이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천만 원 후반대에 구매할 수 있는 현대 넥소 차량, 간단하게 스펙 먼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형이고요. 이천이십이 년 팔월에 등록된 현대 넥소 모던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넥소 차량은요, 집 주변이나 회사 근처에 수소 충전소만 있다면 너무나도 가성비 있게 운행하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천만 원 후반대에 모든 걸 누릴 수 있는, 자, 렉소 차량 빠르게 전면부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전면 유리 상태는요, 아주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크게 돌틈 현상 안 보여주고 있고요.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있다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티타늄 그레이 색상의 무광 차량이고요. 자, 후드 부분도요, 굉장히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줬습니다. 이 무광 차량이 좋은 점이 뭐냐면 관리하기가 너무나도 편해요. 실제로 운행하시는 분들이 이 차가 너무 관리하기 편하다고 하더라고요. 오염도 잘 안 됩니다. 거기에다가 먼지가 앉아있는지 티도 잘 안 나요. 앞쪽으로 디알엘 부분 백화현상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헤드램프 역시 백화현상 없고요. 반대쪽 역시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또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시인성 좋은 반짝반짝이는 엘이디 헤드램프가 적용되어 있고요. 전면부 도장 상태는요, 제가 크게 고지해드릴 부분 없이 아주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고요. 그렇다고 해서 뭐 신차처럼 완전 깨끗하겠지, 이 정도는 아닙니다. 중고차다 보니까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만 있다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당연히 전방 센서 적용되어 있고요. 앞쪽으로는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smart cruise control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앞차와의 차간거리 유지 및 긴급 제동, 앞차가 정차했을 때는 같이 정차해주고요. 출발할 때는 같이 출발해주는 아주 영리한 smart cruise control까지 적용되어 있는 렉소 차량이고요. 요새 유재석 형님이 광고를 하면서 인기가 너무나도 올라갔어요.
넥소. 어, 너무 이쁘다.
가성비 있는 금액에 구매를 하고자 문의가 많은 차량이고요. 저희 킹카에서도요, 올렸다 하면 팔리는 베스트 셀링 카가 됐습니다. 자, 그러면 빠르게 운전석 측면부에 가서 설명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이천이십삼 년형 렉소 차량 운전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렉소 차량이 인기 있는 이유가 있죠. 육만 원 충전하면요, 칠백 킬로미터까지 주행 가능하다는, 이거는 실 사용을 하시는 오너님들의 말씀이 많고요. 거기다가 주행 질감 아주 좋습니다. 중고차로 구매를 하실 때는요, 백사십만 원에 또 취득세 감면 혜택까지 누릴 수 있는, 자, 렉소 차량입니다. 자, 운전석 쪽 측면부 도장 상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운전석 쪽 측면부 도장 상태는요, 문콕도 없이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휀다 부분 그냥 깔끔합니다. 자, 앞타이어 트레드는요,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네요. 휠 상태 주차 흠집 없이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고요. 십칠 인치 알루미늄 휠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사이드미러 리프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습니다. 또 블랙 포인트가 너무나도 세련되면서도 섹시함까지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앞도어 쪽 문콕도 하나 없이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뒷도어 쪽도 한번 볼게요. 자, 뒷도어 쪽 역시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아우, 진짜 미세하게 문콕 하나 정도 들어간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쿼터까지요. 외관 상태는요, 따봉이 안 나올 수가 없습니다. 연식 대비해서요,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는, 렉소 차량입니다. 트레이드는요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자, 휠 상태 역시 주차흠집 없고요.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썬팅 상태도 한번 확인해 볼까요? 썬팅 상태를 확인할 때는요 바깥쪽에서 확인하는 게 아닙니다. 또 문을 열고 안쪽으로 봤을 때 썬팅 상태도요 아주 양호하게 잘 관리해 주셨고요. 자, 뒷도어 쪽도 한번 볼까요? 뒷도어 쪽 역시 깔끔합니다. 사방 팔방 썬팅 상태까지 아주 양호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고요. 이십삼 년형이기 때문에 또 페이스리프트를 거친 차량이고요. 전국 최저가로 오늘 준비를 했습니다. 가격은 마지막에 오픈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마음에 드시면 바로 문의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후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이천이십삼 년형 렉소 차량 후면부에 왔습니다. 후면부 도장 상태도요 제가 크게 고지해드릴 부분 없이 아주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습니다. 자, 테일 램프 상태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습니다. 렉소라는 레터링 이쁘게 잘 들어가 있고요. 자, 퓨어셀 레터링도 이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당연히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적용되어 있고요. 트렁크 공간도 아주 좋습니다. 그럼 트렁크 공간 한번 볼게요. 자, 트렁크 공간 어우, 아주 널찍하고요. 요새 이제 넥소 차량으로 차박 캠핑을 즐기시는 분도 많습니다. 수소 전기차기 때문에 남한테 피해를 안 주잖아요. 시동이 켜져 있는지 꺼져 있는지 모를 정도로 아주 정숙한 넥소 차량이고요. 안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수납 공간이 적용되어 있고요. 자, 소화기와 타이어 수리킷 적용되어 있습니다. 가니쉬 부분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고요. 뭐 이렇게 짐을 실는 공간이기 때문에 뭐 파손되거나 흠집 심한 차들도 많거든요. 하지만 이 차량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공간감 한번, 와, 제가 원래는 이거 탑승할 때 집에서 혼나니까 이거 잠바 벗거든요. 근데 얘는 깨끗해서 그냥 들어가도 될 것 같아. 자, 한번 잠바가 들어지는지 안 들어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공간감은 진짜 너무 좋다. 이렇게 제가 백팔십인 거 아시죠, 형님? 그럼에도 이게 이 공간감이 너무 좋아요. 이렇게. 아, 진짜, 진짜 모든 걸 할 수 있을 것 같아. <laughs> 공간감 아주 좋은 모습 보여주는 넥소 차량이고요. 실내 상태는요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실내는 잠시 후에 설명드리도록 하고요. 보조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 보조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보조석 쪽 측면부 도장 상태 역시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크게 문콕도 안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휀다 부분은요 아주 깔끔합니다. 앞타이어 트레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휠 상태도요 주차흠 좀 없습니다. 미세한 사용감 정도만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사이드미러 리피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습니다. 앞도어 쪽은요 문콕도 없이 아주 깔끔하네요. 뒷도어 쪽 마찬가지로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지만 약간의 사용감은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미세하게 문콕 한두 개 정도 들어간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커터까지요 외관 상태는요 따봉이 안 나올 수가 없습니다. 외관 상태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뒷타이어 트레드 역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 주차 흠집 없이 깔끔하고요. 주차하실 때 보면은 한치 방심만 하면 긁히는데 내짝 휠 상태가요, 주차 흠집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애지중지 잘 관리해 주신 차량이다 라고 느껴지는 넥소 차량이고요. 저희가 항상 이쪽에서 성능 기록부 고지를 해드리잖아요. 성능 기록부 첫째 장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장 쭉 보시게 되면 아이구야, 이 차량 단순 교환 품목이 하나가 들어가 있네요. 앞쪽으로요, 본닛입니다. 자, 후드 부분이 교환이 돼 있고요. 중고차 관리법상 자, 볼트 체결부이기 때문에 무사고로는 들어가지만 중고차를 구매하실 때는요, 어떤 부분에 교환이 있고 어떤 부분에 판금이 있는지는 꼭 인지하시고 구매를 해주셔야 합니다. 이런 교환 품목이 있기 때문에 또 가성비 있는 금액에 구매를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상태 점검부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상태 점검부 쭉 보시게 되면 이 차량 주요 부품에서 미세 누유 없는 자, 올량호 차량이고요. 넥소 차량 같은 경우에는 수소 전기차잖아요. 거기에다 감속기와 모터가 들어갑니다. 자, 이 부분은요, 제조사 보증이 아주 넉넉하게 남아 있습니다. 십 년에 십육만 킬로미터까지 제조사 보증도 넉넉한 넥소 차량이고요. 와, 실내는요 거의 사용감 없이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더라고요. 자, 그럼 빠르게 실내로 이동해서요, 실내 상태 어떻고 실내 어떤 옵션 적용되어 있는지 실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넥소 차량 실내에 탑승을 했습니다. 와우, 실내 상태가요 완전 거의 신차급이야. 거의 이 열은요 사용감이 없습니다. 굉장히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당연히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습니다. 자, 이렇게 눌린 흔적도 없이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넥소 차량이고요. 또 우리 형님 누님들 차량에서 담배 냄새 나는지 안 나는지 되게 궁금하실 거 아니에요. 자, 이 차량은 담배 냄새도 안 나는 자, 비흡연 차량이고요. 에어 벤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밑에 쪽에는 십이 볼트 시거잭 적용되어 있고요. 도어 트림 상태도요 아주 깔끔합니다. 거기다가 이 열 열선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armrest 공간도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armrest 공간으로는 이 구 컵 홀더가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헤드라이닝까지 아주 깔끔하게 잘 관리해 주신 자, 넥소 차량이었고요. 자, 빠르게 일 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도어 트림 보여드리기 전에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후측방 충돌 방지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도어 트림 상태도요 굉장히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습니다. 전동 사이드미러 적용되어 있고요. 전동 사이드미러 상태 이음 없이 잘 동작되고 있습니다. 썬팅 상태도 아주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고요. 윈도우도요 이음 없습니다. 잘 동작되고 있고요. 이 열도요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운전석 시트 상태 한번 볼까요? 자, 운전석 시트 상태도요 거의 사용감이 없습니다. 이렇게 눌린 자국도 없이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동 시트 상태도요 이음 없이 잘 동작되고 있습니다. 자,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배터리 리셋 버튼, 주유구 버튼, 차선 이탈, 우측방 경보, 차체 자세 장치, 물 배출 버튼이 새로 생겼죠. 실내 탑승해서 설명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실내 탑승을 했습니다. 먼저 보조석 시트 상태도요, 와, 거의 사용감 없습니다. 너무나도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보조석 역시 전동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빠르게 실내 탑승 하시죠. 실내 탑승을 했습니다. 와, 실내 상태는요 너무 깔끔한데요. 자, 주행거리가 삼만 오천 킬로미터밖에 주행을 안 했잖아요. 그만큼이나 아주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뭐 주행거리 짧다고 해서 모든 차가 깨끗하고 이런 게 아니거든요. 깨끗하게 잘 사용해 주신 모습이 느껴지는 렉소 차량이고요. 대시보드 상태 한번 봐주세요. 대시보드 상태 보시면요, 스티커 흔적이나 끈끈이 흔적 없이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센터 fascia 부분도 한번 봐주세요. 와, 진짜 흠집이 하나도 없어요. 진짜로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이 센터 fascia 너무 이쁘지 않아요? 펠리세이드나 이제 더 뉴 싼타페 요 센터 fascia가 됐잖아요. 버튼도 직관적이라서 운전하실 때도 직관적인 물리 버튼이 적용돼 있어가지고 편리하게 또 이용을 해보실 수가 있잖아요. 옵션도 진짜 빵빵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먼저 계기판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계기판도 좀 변했죠. 자, 디지털 계기판 적용되어 있고요. 정확한 주행거리는 삼만 오천구백팔십일 킬로미터를 정확하게 주행한 차량입니다. 스티어링 휠 상태도요, 아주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고요. 오토 라이트 적용되어 있고요. Auto high beam 적용되어 있습니다. Auto rain sensor 적용되어 있네요. 요 뒤쪽으로는요, 저도 이게 paddle shift인 줄 알았거든요. Paddle shift가 아니라 회생 제동 감도를 조절하는 레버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미디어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 적용되어 있습니다. 음성 인식, 블루투스 가능하고요. 크루즈 컨트롤을 조작할 수 있는 버튼인데 그냥 크루즈 컨트롤이 아니죠. 자, 현대의 아주 영리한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어 있고요. 앞차와의 차간거리 유지 및 긴급 제동, 앞차가 정차했을 때 같이 정차해주고 출발할 때 같이 출발해주는 아주 영리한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까지 적용되어 있습니다. 또 여기 들어가면 또 보험료 십 퍼센트도 감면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씨엠 하이패스 미러 적용되어 있고요. 또 우리 형님 누님들 좋아하시는 블루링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좋은 점 있잖아요. 여름철이나 겨울철에 밖에 차 세워놓으면 여름철은 차 안이 너무 뜨거워지고 겨울철은 막 냉장고처럼 춥잖아요. 요새 이제 날씨 추우니까 집에 편안하게 이제 따뜻하게 자고 딱 일어났는데 아침에 일찍 출근해야 되는데 밖에 나왔는데 추워. 근데 차에 탔더니 냉장고야. 아우, 그럼 막 짜증 나잖아요, 솔직히. 블루링크 이용해가지고요, 원격으로 시동 걸고 공조장치 조작해서 탑승 전에 따뜻하게 또 여름철에 시원하게 만들 수 있어서 물론 형님들도 좋아하지만 누님들이 그렇게 선호하시더라고요. 투 채널 블랙박스 막 큼지막하잖아요. 거기에다가 또 홈으로 딱 들어가시면은 터치감도 아주 좋습니다. 홈 프로젝션 적용되어 있어서요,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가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좋은 점이 요새 이제 티맵, 카카오 내비, 네이버 내비 많이 이용하시잖아요. 같이 연동하시고 편리하게 이용해 보시고요. 또 안전 운행하셔가지고 점수 쌓으시면 티맵 같은 경우에는 칠 점 이상이면 보험료 팔 퍼센트, 백 점에 따른 무려 십오 퍼센트까지 감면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요새 이제 내돈내산이라는 말이 많이 유행했잖아요. 절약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몰라서 못 이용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제가 왜 이렇게 계속 말씀을 드리죠. 뭐 폼 프로젝션 홍보대사도 아니고 티맥 홍보대사도 아닌데 왜 이렇게 말씀을 드리냐면은 형님 누님들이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 절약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서 좋은 정보였다 생각하시면요, 저 좋아요, <laughs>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안전에 관한 사항들, 그리고 이제 생활하시면서 편리하게 이용해 볼 수 있는 앱들이 많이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터치감도 아주 좋습니다. 미디어 장치 조작할 수 있는 버튼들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공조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이 적용되어 있고요. 듀얼 오토 에어컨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직관적인 물리 버튼이 적용되어 있어서 빠르게 빠르게 응답하잖아요. 터치식은 약간 불편하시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현대에서도 이제 이런 직관적인 버튼을 많이 사용한다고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통풍 시트, 운전석 쪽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핸들 열선, 보조석 역시 자, 통풍 열선 적용되어 있습니다. 버튼식 기어가 적용되어 있고요. 자, 후방 카메라 화질도 깔끔하게 잘 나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자 파킹 오토 홀드 적용되어 있고요. 자, 미디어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자, 디아이에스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드라이브 모드를 설정할 수 있는 버튼 적용되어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를 설정할 때마다 그 상황에 맞게 계기판도 이쁘게 변하고 있습니다. 쪽 보시게 되면 후방 모니터 모드 적용되어 있고요. 전방 센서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요 안쪽에 보시게 되면요, 중고차 구매하시다 보면 키 한 개짜리가 얼마나 많아요. 하지만 이 차량 키도 두 개 보유하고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컵홀더 하나 있는 게 아닙니다. 보조석 쪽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탑승객이 이용할 수 있는 이구 컵홀더가 적용되어 있고요. 암레스트 공간 안쪽까지도 아주 깔끔하게 잘 사용해 주신 넥소 차량이고요. 와, 진짜 전차주님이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해 주신 게 딱 느껴지는 애지중지 타셨구나. 전기차다 보니까 하, 너무 조용해. 운행하시는 오너분들이 얘기하시기를 육만 원 주유하면은 장거리 주행 시에는 칠백 킬로미터까지 주행이 가능하고요. 생각보다 이 실내 공간이 되게 넓어요. 그래서 패밀리카로도 이용하시기 너무 좋은 최고의 가성비 차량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고요. 진짜 집 주변이나 회사 근처에 수소 충전소만 있으면 이만한 차가 없습니다. 천만 원 후반대에 진짜로 나가세요. 가격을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이제 가격을 오픈할 시간이 왔습니다. 주변에 수소 충전소만 있다면 가성비 있게 구매할 수 있는, 자, 유재석 형님이 <laughs> 광고에서 요즘 뜨고 있는 현대의 넥소 차량이었고요. 자, 간단하게 스펙 정리하고요. 가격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형이고요. 이천이십이 년 팔월에 등록된 현대 넥소 모던 등급의 차량이었습니다. 주행거리 아주 좋았습니다. 삼만 오천 킬로미터밖에 주행하는 자, 티타늄 그레이 색상의 자, 넥소 차량, 킹카 구독자 시청자분에게 드릴 수 있는 금액은 천팔백사십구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성비 있는 금액에 준비를 했고요. 신차 가격은 무려 칠천이백이십오만 원을 하던 차량인데요. 와, 자, 차량은요 칠천만 원짜리 차인데, 야, 감가 진짜 미쳤잖아요. 자, 가성비 있게 구매할 수 있는 넥쏘 차량이었고요. 또 중고차로 구매하실 때는요 백사십만 원의 취득세 감면 혜택까지 누릴 수 있는 렉소 차량 한번 문의해보고 싶다, 한번 구매해보고 싶다 하신다면 바로 위에 이 번호로 전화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끝난 거 아니죠? 빵! 소원성취, 빵! 만수무강, 빵! 만사형통! 부자돼서 킹카에서 차를 구매해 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형님들, 연말연시에 술 너무 많이 드시면 안 돼요. 누님들한테 혼날 수도 있고요. 몸도 망칩니다. 건강 챙기시고요. 자, 다음에 또 만나겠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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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